안녕하세요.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이자 한의학박사 디스코한의원 은영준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신경재생 한약에 대한 여러가지 질문과 답변입니다. 환자분들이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십니다. 이 한의학에서 마비를 치료하는 것도 생소한데 마비를 치료하는 한약이 있다는 것도 생소하시고요. 그래서 질문들을 많이 하시고 전화 상담도 많이 하는데 이번 기회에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질문 들어가면요. 신경재생 한약의 효과는 무엇인가요? 네. 신경재생 한약은 신경 기능을 회복하고 신경 손상을 방어하는 효과가 과학적으로 밝혀진 한약입니다. 신경을 재생하는 효과도 있지만 말초신경의 경우에는 신경 재생과 신경 기능에 초점을 맞춰서 치료를 하고 있고요. 뇌신경 또는 척추신경과 같은 이제 중추신경의 경우에는 신경 자체를 재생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신경 기능을 잘 회복할 수 있도록, 살아있는 신경이 있다면 신경을 잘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이런 효과가 있는 한약들을 환자분들에 맞춰서 처방을 하는 겁니다. 완전 마비가 좋아진 케이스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경우는 완전 마비인 줄 알았지만 실제로는 기능을 못할 뿐 신경이 살아있었던 분들에 해당이 되고요. 신경이 모두 죽었다면 회복이 되기 어렵겠죠. 한약을 쓰더라도. 근데 그 완전 마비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건 사실 쉽지 않습니다. 초반의 경우에는 신경이 쇼크를 받아서 제 기능을 못하는 경우도 많고, 한참 시간이 지난 몇 개월 지난 뒤에도 완전 마비인 줄 알았지만 실제로는 신경이 기능만 못할 뿐 살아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의외로 치료를 하면서 완전 마비가 좋아졌다라고 이렇게 환자분이 좋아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들은 신경이 아예 죽은 건 아닙니다. 중추신경의 경우에는. 말초신경 같은 경우에는 끊어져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경우도 연결시킬 수 있듯이 2cm, 실험적으로는 논문에서 보는 거는 2cm 정도 떨어져 있더라도 말초신경은 자라나서 스스로 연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초신경 같은 경우는 재생 자체에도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추신경, 말초신경에 따라서 그 치료 목표는 좀 다르고요. 과학적인 효과가 있나요? 물어본 분들도 좀 있으신데요. 네, 이제 신경재생 한약 당연히 과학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한국한의학연구원을 비롯해서 국내외 이제 연구들이, 이 한약에 대한 연구들이 생각보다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약하면 주먹구구식으로 경험의 바탕으로 둔 이런 걸로 알고 계시는데, 당연히 효과가 있는 것들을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밝혀내는 연구들은 이미 많이 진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적으로 보면 논문들을 살펴보면 이제 손상된 신경세포를 재생하거나 회복시키고 신경 기능을 무엇보다 향상시키고 또 신경 재생 억제 물질을 차단하는 등 과학적인 효과가 많이 있습니다. 그에 대한 이제 얘기들은 제가 전에도 많이 설명을 드렸고 따로 블로그를 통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쭉 내려보면 이런 과학적인 연구들이 이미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저 역시 이제 박사 논문이 신경재생에 대한 논문이었고요. 여러 가지 신경에 관련된 기능 회복과 재생에 관련된 많은 기전들이 한약에 대해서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신경재생 한약은 얼마나 먹어야 효과를 보나요? 이거는 정말 대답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정말 회복이 안 될 것 같은 분들도 빨리 회복이 되는 분이 있고, 회복이 잘 될 것 같은 분들이 회복이 정말 오래 걸리거나 변화가 한참 동안 없다가 회복이 되거나 아니면 아예 변화가 없는 분도 있습니다. 신경 손상 정도와 손상된 기간, 회복력에 따라 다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골절하면 한 2달 있으면 회복된다, 이런 게 한 달 있으면 회복된다, 이런 게 평균적으로 되어 있고 그 표준 편차도 넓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경 손상은 굉장히 그 표준 편차도 넓습니다. 변화를 예측하기가 힘듭니다. 완전 마비로 진단받은 분 중에서 좋아져서 멀쩡히 걷게 되신 분도 있고, 잘 좋아질 것 같던 불완전 마비 환자분이 전혀 개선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통계적으로는 이제 한약은 먹자마자 바로 효과가 있는 경우는 잘 없었고, 대부분 이제 효과가 없는 기간을 몇 개월 갔다가 한 3개월 정도 지나면서부터 서서히 좋아지는 경우가 통계적으로 가장 많았고요. 4, 5개월 정도 변화가 없다가 변화가 좋아지는 분도 있고, 심지어는 6개월 이상 변화가 없다가 좋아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전혀 변화가 없는 경우도 있어서 여기 다음 질문에 이어서 대답하자면, 언제까지 이게 먹어야 되나요? 효과가 없는 분들은 언제까지 먹어야 되나 이렇게 했을 때, 통계적으로 보면 발병 1년 이내의 경우에는 한 최소 1년은 계속 드시라고 합니다. 발병이 1년 되는 시점 또는 발병 1년이 넘은 분들 같은 경우는 한 6개월 정도까지는 드셔보시라고 하고요. 6개월 내에 발병 1년 이내에 효과가 없거나 한약을 복용하고 한 6개월 정도 지나도 호전이 없다면 한의학적인 치료로는 더 이상 반응이 없는 걸로 봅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발병 1년 이내의 분들은 발병하고 1년이 되는 시점까지는 한번 꾸준히 드셔보시는 게 좋고요.
발병 1년이 넘은 분들은 한 6개월까지 드셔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후에도 효과가 없다면 더 이상의 반응은 없다고 보고요. 다행스럽게도 호전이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일어나고 있다면 발병이 1년 이상 지난 분들도 6개월 이상, 1, 2년 이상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실제로 제가 환자분들 처방해 본 분들 중에서는 발병 1, 2년 이상 지난 분들 중에서 한약을 드실 때는 기능 회복이 확실히 느껴지시는데 한약을 안 드시면 회복이 멈추거나 오히려 퇴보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서 수년 이상, 3년 이상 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준들은 좀 넓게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한 달 드시고 효과가 없다고 그만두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설명을 드려도 환자분들은 조급하시기 때문에 한 달 먹었는데 조금이라도 효과가 있어야 되잖아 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그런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마비가 그렇게 한 달 이내에 드셨다고 좋아진다면 이렇게 고통을 받을 일도 없고 이 병이 그렇게 만성질환이 될 일도 없겠죠. 굉장히 텀을 길게 보셔야 되고요. 완전마비도 회복될 수 있나요? 이게 참 애매한 건데요. 병원에서 완전마비를 진단받은 분들이 모두 진짜 완전하게 신경이 손상된 분은 아니었습니다. 완전하게 신경이 100% 손상이 된 분이면 한약을 쓰더라도 회복되기가 어렵겠죠. 이거는 이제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신경이 100% 죽었을 경우에는 살아날 수가 없고요. 우리 사람도 숨이 붙어 있다면 회복될 가능성이 있듯이 신경이 조금이라도 살아있는 게 있다면 그 기능 회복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보면 죽은 줄 알았던 사람이 살아있는 경우 보면 숨이 조금이라도 붙어 있는 경우였죠. 실제로 육안상으로는 숨을 안 쉬고 맥박도 안 뛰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생명력이 다 죽지 않았을 경우에 다시 회복을 하는 거죠. 그처럼 신경도 기능을 못해서 완전마비처럼 수개월 또는 6개월 이상 완전마비인 상태로 계셨지만 실제로는 신경이 살아있어서 기능을 못할 뿐 살아있어서 점차 그 기능을 회복되면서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제 처방을 하면서 신경 기능이 회복이 되면서 죽은 줄 알았는데 사실 살아있었고 그 기능을 못하고 있던 신경이 회복되면서 완전마비인 줄 알았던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 중에서도 우리 병원의 환자분 중에 여기 디스코 한의원 한약 먹고 완전마비가 살아서 걸어서 나갔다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경우는 완전히 신경이 죽은 게 아니었지만 기능을 못해서 완전마비처럼 보였던 분들이었던 겁니다.
이걸 판단하기는 사실 좀 어렵습니다. 저도 처방을 해보면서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완전 마비셔서 이건 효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처방을 하고요. 보통 1년 이내의 분들은 1년 정도까지는 드셔보시라고 얘기를 하고, 1년 이상 지난 분들은 6개월까지 드셔서 조금이라도 효과가 있다면 그건 신경이 완전히 죽은 건 아니니 계속 드시도록 하고, 6개월이 지나도 발병하고 1년이 지나도 호전이 없다면, 완전마비가 전혀 변함이 없다면 신경이 완전 죽은 걸로 보고 더 이상 처방을 하지 않습니다. 발병이 수년이 지났어도 가능성이 있나요? 완전마비가 1년이 이상 지난 경우에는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적습니다. 물론 호전된 사례도 아주 드물게 있지만 완전마비의 경우는 1년 이상 지난 경우는 거의 회복이 잘 되지 않고요. 다행스럽게 불완전 마비의 경우에는 회복 가능성은 굉장히 오랫동안 장기간 열려 있습니다. 6, 7년 이상 지난 분들도 회복이 갑작스럽게 된 분들도 많고요. 2년, 3년, 4년 정도 지났는데 신경재생 한약 드시고 기능이 많이 좋아지신 분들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보고 사례를 보더라도 특별한 치료 없이도 수년이 지난 불완전 마비 환자가 좋아졌다는 개선 사례는 많이 있고요. 신경세포가 조금이라도 살아있다면 그 기능 회복 가능성은 수년이 지나더라도 열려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많이 이걸 걱정합니다. 한약은 병원에서 한약이 간에 나쁘다고 먹지 말라고 하는데 참 사실 어불성설이고요. 그게 걱정이 되면 병원에서 피검사를 하면 됩니다. 피검사를 실제로도 많이 하고 계시고요. 한약을 드시도록 허락한 이제 병원에서도 주기적으로 피검사를 하지만 간 수치가 높아지는 경우는 정말 드뭅니다. 그래서 저희 원내에 처방한 환자분들 중에 한 2,500명 정도 추적 관찰을 했던 적이 있는데, 피검사상에서 간 수치가 높아진 경우는 한 2분 정도 있으셨고요. 0.08%, 1%가 안 되는 굉장히 드문 수치였습니다. 당연한 것이 이제 요즘은 간에 무리가 되는 한약들, 그런 것들을 용량들 이런 게 다 많이들 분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에 맞춰서 처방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안전하고요. 또한 상호작용 같은 경우도 이미 제가 처방 자체가 20년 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될 여지는 이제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한약 드시는 마비 환자분 중에서는 진통소염제나 항경련제, 신경통 치료제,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 항응고제 등 복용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 때문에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길까봐 걱정을 하시는데 다행스럽게 그런 일은 잘 일어나지 않고요. 또 이런 약들 드시는 분들에게는 또한 한약을 처방할 때도 최대한 상호작용이 없는 약들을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부분들이 걱정이 됐을 경우에는 이런 약 복용하신 분들은 주기적으로 또 병원에서 피검사를 하기 때문에 안전한지 여부를 판단하고 있고요. 디스코, 저희 한의학은 무엇이 다른가요? 이게 딱 설명하기는 좀 어렵지만 이제 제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는 처방이기도 하고요. 이 신경재생의 한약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어떤 한의원이든지 표준화된 건 아닙니다. 제가 이름을 이렇게 붙인 거고요. 신경 기능이 회복되는 신경재생 효과, 신경기능 회복 효과 등이 있는 신경 관련된 많은 효과가 있는 한약들을 환자분들에 맞춰서 증상이나 질환에 맞춰서 조합을 한 거고요. 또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외에 회복력을 높여드리는 체질 보약 같은, 그리고 스트레스로 인한 불안, 우울증 이런 걸 겪는 분들이 많아서 한의학에서 이런 스트레스를 풀고 불안감을 양호하게 해드리는, 호전시켜드리는 이런 보약들을 같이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신경재생 한약은 양약이나 건강식품과 먹어도 되나요? 네, 이제 개개인의 맞춤 처방을 하기 때문에 이제 환자분들 드시는 약이나 건강식품에 오히려 시너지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또는 상호작용을 없애기 위한 처방으로 최대한 구성을 합니다. 물론 아직까지 그런 상호작용이 밝혀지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 간격으로 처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부작용이 있는지 다른 상호작용이 있는지 또는 간 수치나 혈압 수치가 올라가는지 이런 것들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건강식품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체질을 좀 같이 보기 때문에 체질에 맞는 건강식품을 드시는지 아닌지 좀 판단해서 그 복용 여부를 설명드리기도 하고요. 또 신경재생에 도움이 되는 이제 건강식품이라면 적극적으로 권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신경재생 한약은 부작용이나 또는 명현 반응이 있나요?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부작용은 사실 좀 드뭅니다. 하지만 이제 신경재생 한약 구성 약제 등에는 소화 흡수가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약이 일반적인 보약에 비해서 용량이 좀 많기 때문에 약 흡수 면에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서 5에서 10% 정도 환자분, 10명에 한 분 정도는 소화가 안 되거나 배가 아프거나 설사가 나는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변비가 있는 분들은 오히려 도움이 되시긴 하지만 대소변 장애가 있는 분 중에서 실변 현상이 있는 분들, 실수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이 되게 곤란하기 때문에 약에 소화 흡수를 도와드리는 약들을, 이런 부작용이 좀 있는 분들은 용량을 소화 흡수에 좋은 약들을 많이 넣어드리고요. 처음 처방할 때도 예방 차원에서 소화 흡수를 돕는 한약들을 같이 넣어드립니다. 하지만 완전히 예측을 할 수는 없어서 한 달 간격으로 처방할 때 속이 불편하거나 이런 분들, 설사가 나시는 분들은 용량을 오히려 줄이거나 아니면 소화 흡수를 돕는 한약들을 더 추가해서 부작용을 이제 최대한 줄이고 있고요. 특별하게 신경 관련된 다른 통증이 심해진다거나 더 저려지거나 강직이 심해지거나 하는 그런 부작용들은 실질적으로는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느껴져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신경 관련된 부작용들은 없으니까 편하게 드셔도 됩니다. 저는 말씀드리지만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입니다. 한의사 중에 1.6%밖에 없는 인턴 레지던트와 양한방 협진은 오래 했던 재활의학과 전문의고요. 한의학 박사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제 한약의 신경 재생에 대한 부분에 대한 연구로 한의학 박사 학위를 받았었고요. 여러 가지 신경마비 질환들을 이제 치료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진료를 하고 있지만 항상 참 걱정이 됩니다. 약의 효과가 잘 있어야 될 텐데, 빨리 효과가 있어야 될 텐데, 제가 처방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 좋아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또 그 증상들이 항상 예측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분들이 좋아지기도 하지만 기대를 많이 했던 분들이 좋아지지 않아서 실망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하나 확실한 것은 이 한의학적인 치료가 분명히 신경재생에, 신경기능 회복에 음으로 양으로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반응이 없더라도 최소 6개월 정도는 복용을 하시고 발병 1년 이내의 분들 같은 경우는 최대한 1년 정도까지는 드셔보시는 게 좋고요. 제가 치료해보면 발병하고 오래 지난 분들일수록 효과가 떨어지는 건 확실합니다. 최대한 발병하고 얼마 안 된 분들, 최대한 재활을 시작하는 시기라면 적극적으로 한약을 병행하시면서 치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활치료 자체가 힘든 과정입니다. 힘든 과정에서 보약을 먹는다고 생각하셔도 좋고요. 보약을 먹을 때 이런 신경기능의 회복에 도움이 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약을 드신다면 당연히 힘도 나고 기능 회복에도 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도 과거에 마비를 겪었던 사람으로서 그 불안감과 우울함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두 번의 마비를 겪었습니다. 어렸을 때 하반신 쪽에 원인 불명의 마비가 있었고요. 커서는 제가 운동을 하다 큰 사고를 당해서 팔에 마비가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후유증 없이 깨끗하게 나았지만 그 불안감은 어렸을 때야 잘 몰랐으니 그냥 지내다가 나았지만 커서는 큰 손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불안감은 치료에도 사실 도움이 되지 않는데요. 낙천적으로 적극적으로 치료에 임하신다면 누구나 회복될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양방적인 치료 적극적으로 받으시면서 한방적인 치료도 적극적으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이자 한의학박사 디스코 한의원 은영준 원장이었습니다.